서연은 인순의 집으로 가기 싫은 출장을 가게 되었는데요. 서연은 휴대폰을 깜빡 잊고 나와서 휴대폰을 가지러 인순의 집으로 가게 되면서 진일석이 바람의 친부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서연의 친부가 20년 전에 죽었다는 사실에 눈물을 흘리는데요. 바다는 바람이가 피가 섞이지 않는 사실에 분노를 했어요. 강태풍은 서연과 산들과의 관계를 의심을 하게 되었어요. 아무래도 강태풍은 은서연을 마음에 둔 듯 했어요. 산들은 서연과 함께 진일석의 묘를 찾아가는데요. 산들과 서연은 자신들이 모르는 비밀이 숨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은서연은 진실이 무엇인지 캐내기 위해 강백산의 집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박용자는 은서연을 보고 서윤이를 떠올리는 듯 했어요. 그리고는 은서연의 옷을 찢어버리기 시작했어요. 은서연은 이 상황에 당황을 하고 마는데요. 다음 전개들이 어떻게 펼쳐질지 궁금해집니다. 그럼 저는 다음 회차에서 뵙겠습니다.